예, 여기는 꼼장어 파는 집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오늘 사고 나가지고 119 차로 계속 와서 있고요. 여기 꼼장어 파는 예, 집들이 여기 많은 곳인데 꼼장어는 제가 먹어보니까 그렇게 맛이 있진 않더라고요. 그냥 여기 와서 여기 꼼장어 구워서 먹으면은 예, 꼼장어 그냥 한번 그 정취는 느끼실 수 있어요. 연탄구이에. 근데 그 연탄구이에 구워서 먹는 게 그렇게 예, 뭐 맛은 있진 않고 막 보통입니다. 근데 방금 지나왔는데 여기 다대포 오시면은 저게 바지락 칼국수집 있어요. 할머니 바지락 칼국수집 있는데 바지락 칼국수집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좀 집 허름하게 생긴 집 있거든요. 그 집에 가시면 맛있습니다. 소문난 맛집입니다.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